버스 정류장에서 발견한 에어컨. 상하이 최상위 고등학교 학생들이 한국 방문 중 겪은 뜻밖의 충격. 가장 크고 화려한 것만 추구하던 우리가 한국의 섬세한 배려 시스템을 보며 받은 깨달음.
Hello and welcome.
도대체 그들이 무엇을 목격했기에 이토록 충격받았을까요?
I'm Wang Peng. It's seven p m in the Chinese capital and one p m in Damascus, where we report our top story.
실제 경험담을 지금 공개합니다.
Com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왕메이린이에요. 상하이 외국어고등학교 이 학년이고 열일곱 살입니다. 제가 다니는 학교는 상하이에서도 유명한 엘리트 고등학교인데 매년 학비가 일억 오천만 원을 넘어요. 우리 반 대부분 학생들의 부모님은 기업 경영자나 높은 직급의 관료들이죠. 저 역시 어릴 때부터 최상급 교육을 받으며 자랐고 여러 나라를 다니며 식견을 쌓아왔어요. 정직하게 말하자면 이제는 웬만한 건 별로 놀랍지도 않다고 여겼죠. 올해 해외 연수 장소가 한국이라고 발표되었을 때 사실 좀 의외였어요. 전년도에는 영국과 독일을 방문했었는데 말이에요. 한국, 그게 어디가 특별하다고? 우리 옆 나라 아니야? 친한 친구 샤오위가 실망스럽게 말했죠. 작년 유럽 여행이 더 의미 있었을 텐데. 리페이도 동조했어요. 우리 반 전체가 그런 분위기였죠. 엄마 아빠께도 왜 굳이 한국인가요? 하고 의문을 표했지만 다양한 문화를 접해보는 게 중요하단다라는 대답뿐이었어요. 별다른 열정 없이 가방을 챙기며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죠. 인천공항 도착 후 서울행 버스를 대기하던 중 예상치 못한 광경과 마주했어요. 버스 대기 장소에 냉방 시설이 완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처음엔 제 눈을 믿을 수 없었죠. 어? 저기 정말로 에어컨 아니야? 샤오위가 놀라서 물었어요. 직접 확인해보니 사실이었어요. 무더운 여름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시원하게 기다릴 수 있도록 냉방시설을 갖춰놓은 거였죠. 상하이에서도 이런 시설은 못 봤어요. 대기 장소는 그저 비를 피할 정도의 간단한 구조물이 전부라고 여겼는데요. 전기요금이 얼마나 들까? 리페이가 실용적 측면에서 질문했어요. 시민들을 위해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다니. 우리 모두 놀라움을 숨기지 못했죠. 더 인상적인 건 전자정보 시스템이었어요. 버스 도착 예정 시간이 디지털로 실시간 표시되고 현재 버스 위치까지 정확히 안내하고 있었어요. 정말 정확한지 한번 보자. 호기심에 확인해 봤더니 안내된 시간에 정확하게 버스가 도착했어요. 상하이에서는 버스 도착 시간을 예측할 수 없어서 무작정 기다려야 했는데 이곳에서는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었죠. 버스 내부는 더 놀라웠어요. 각 좌석에 유에스비 단자가 설치되어 있었고 무료 인터넷까지 사용 가능했거든요. 이 모든 게 무료라고 샤오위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 확인했어요. 둘째 날 서울 도심을 다니며 또 다른 놀라움을 경험했어요. 지하철 시스템이 정말 체계적이었거든요. 안전문은 기본이고 각 역마다 냉방이 완벽하게 가동되고 있었어요.
와, 여기도 무선 인터넷 무료야, 리페이가 감탄했죠. 지하철 내에서도 인터넷 연결이 완벽했어요. 상하이 지하철은 연결이 끊기는 구간이 많은데 말이에요. 이 호선을 탑승했는데 전자 노선 안내가 각 칸마다 설치되어 있었어요. 현재 역뿐만 아니라 다음 역까지 시간, 갈아타기 정보가 한눈에 들어왔죠. 우리 지하철보다 훨씬 편리한데 저도 모르게 감탄이 나왔어요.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시민들의 질서 문화였어요. 문이 열리면 양측으로 줄을 서서 하차 승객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 순서대로 승차하더라고요. 에스컬레이터도 똑같았어요. 모두가 우측에 서서 좌측은 바쁜 사람들을 위해 비워두고 있었죠. 누가 지시한 것도 아닌데 모두가 자연스럽게 지키고 있었어요. 여기 사람들 정말 질서 있네. 샤오위가 작게 말했어요. 상하이 지하철은 탑승이 전쟁 같은데 이곳은 모든 게 차분하고 평온했죠. 점심때 들른 식당에서도 놀랐어요. 셀프 서비스였는데도 모든 테이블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거든요. 손님들이 식사 후 스스로 정리하고 가더라고요. 우리나라였다면 어질러져 있었을 텐데요. 친구들도 모두 같은 생각이었죠. 이런 작은 배려가 모여서 사회 전체가 깔끔하고 질서 있게 유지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각 테이블에는 물티슈와 냅킨이 준비되어 있었고 놀랍게도 스마트폰 소독기까지 있었어요. 이런 것까지 준비해놨네. 리페이가 놀라며 휴대폰을 소독기에 넣어봤는데 실제로 작동했어요. 셋째 날에는 한국의 첨단 기술을 몸소 경험해 볼 수 있었어요. 명동거리의 상점들을 둘러보다가 결제 방식에 깜짝 놀랐어요. 카드 결제는 물론 스마트폰 결제가 너무나 간편했죠. 큐알코드 스캔 한 번으로 모든 결제가 완료되더라고요. 상하이도 모바일 결제가 보편화되어 있다고 자부했는데 이곳은 한 차원 더 발전한 느낌이었어요. 외국 관광객도 이렇게 쉽게 결제 가능하구나. 우리가 중국 관광객인 걸 알면서도 직원분이 친절하게 결제 과정을 도와주셨어요. 말이 안 통해도 제스처로 친절히 안내해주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편의점 방문은 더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무인 결제 시스템이 있었는데 사용이 너무 간편했어요. 바코드 인식 후 결제하면 완료. 그런데 놀라운 건 아무도 물건을 가져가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감시 카메라가 거의 안 보이는데도 이렇게 잘 돌아가네. 샤오위가 주변을 살피며 말했어요. 맞아요. 상하이보다 씨씨티비가 훨씬 적은데도 시스템이 완벽하게 운영되고 있었죠. 가이드분께 여쭤보니 한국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사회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서로를 믿기에 복잡한 감시 체계가 불필요하다는 거였죠. 카페에서 목격한 장면도 인상적이었어요. 손님들이 노트북을 테이블에 둔 채 화장실을 가는데 아무도 건드리지 않더라고요. 상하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지켜봐달라는 부탁도 없이 그냥 두고 가는데 삼십 분이 지나도 그대로였어요. 정말 대단한 신뢰 사회네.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며 감탄했어요. 그날 저녁 친구들과 나눈 대화가 기억나요. 첨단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걸 믿고 쓸 수 있는 환경이 더 중요한 것 같아. 리페이의 말에 모두가 공감했죠. 넷째 날 아침 버스로 이동하며 또 놀랐어요. 버스 안에 승객용 유에스비 단자가 설치되어 있었거든요. 시민들이 이동 중에도 충전할 수 있게 배려한 거였죠. 이런 세심함까지 갖추다니. 친구들도 감탄했어요. 상하이의 고급 버스에도 없는 시설이었거든요. 더 감동적인 건 운전기사님의 운전 방식이었어요. 급정차나 급가속 없이 승객들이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세심하게 운전하셨죠. 손잡이도 다양한 높이로 설치되어 있어서 키가 작은 사람도 큰 사람도 편하게 잡을 수 있었어요. 점심때 들른 식당에서는 각 테이블에 스마트폰 거치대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식사하며 편하게 휴대폰을 볼 수 있도록 한 세심한 배려였죠. 이런 작은 배려 하나하나가 고객을 생각하는 진심에서 나온다는 걸 느꼈어요. 화장실 시설은 더욱 놀라웠어요. 비데는 기본이고 고급 화장지, 손세정제, 심지어 핸드로션과 가글까지 비치되어 있었어요. 공용 화장실이 호텔보다 나은데 샤오위가 웃으며 말했지만 정말 그랬어요. 상하이 오 성급 호텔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수준이었죠. 화장실 입구의 자동문은 휠체어 사용자를 위한 것이었고 점자 표시까지 완비되어 있었어요. 장애인 배려가 이 정도로 세심하다니. 리페이가 감탄했죠. 저녁에 들른 편의점에서 또 감동받았어요. 우리가 외국인인 걸 알면서도 직원분이 밝게 인사해 주시고 서툰 중국어로 대화를 시도하셨어요. 니하오, 중국인이세요? 어색하지만 진심 어린 중국어 인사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한국어 배우는 중이에요. 그 진정성에 정말 감동받았죠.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알게 된 건 한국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부분까지 시민을 생각하는 문화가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였어요. 다섯째 날 송도 신도시를 방문했어요. 처음엔 상하이에도 신도시 많은데 뭐가 특별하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 완전히 달랐어요. 도시 전체가 거대한 스마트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교통체계, 에너지 운영, 폐기물 관리까지 통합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죠. 가장 감명 깊었던 건 공원 벤치였어요. 태양열 패널이 설치되어 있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갖추고 있었거든요. 시민들이 휴식하며 동시에 기기를 충전할 수 있게 한 거였죠. 이게 진짜 미래의 도시구나. 친구들도 감탄했어요. 상하이 신도시들은 거대하고 화려하기만 한데 이곳은 사람을 위해 설계된 느낌이었어요. 버스 대기소에는 냉방뿐 아니라 공기청정 시설까지 있었어요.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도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한 거죠. 공기질 모니터도 있어 리페이가 발견했어요. 실시간 대기질 정보를 보여주는 화면이 각 정류장에 설치되어 있었죠.
지하 상가의 자전거 보관소도 체계적이었어요. 단순 주차 공간이 아니라 정비 도구까지 구비해 놓아서 시민들이 직접 자전거를 점검할 수 있었어요. 상하이는 크기만 추구하는데 여기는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네. 리페이의 말이 핵심을 찌르더라고요. 센트럴파크 산책로에는 거리 표시가 되어 있어 운동량을 확인할 수 있었고 곳곳에 운동기구가 설치되어 있어 누구나 운동할 수 있었어요. 그날 저녁 호텔에서 우리는 진지한 토론을 했어요. 진짜 선진국은 거대한 건축물이 아니라 시민 개개인을 존중하는 나라인 것 같아. 여섯째 날 한국 고등학교 방문이 있었어요. 서로 다른 교육 체계를 비교하는 시간이었죠. 가장 놀란 건 급식 운영이었어요. 천 명이 넘는 학생들이 동시에 식사하는데도 질서정연했어요. 모든 학생이 스스로 식판을 정리하고 뒷정리를 하더라고요. 청소 담당자가 따로 없어 샤오위가 놀라서 물었어요. 맞아요. 학생들이 직접 교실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바닥 청소, 칠판 정리, 쓰레기 처리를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하고 있었죠. 상하이에서는 청소 인력이 따로 있어서 학생들은 청소를 안 하는데 여기는 달랐어요. 본인이 쓴 공간은 본인이 관리한다는 원칙이 자연스럽게 지켜지고 있었죠. 수업 참관도 했는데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학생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었어요. 이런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공부하는구나. 부러웠어요. 체육 시간도 인상적이었어요. 기구 사용 후 모든 학생이 소독하고 제자리에 정리하더라고요. 다음 사용자를 위한 배려가 몸에 배어 있었어요. 점심시간에 한국 학생들과 대화했어요. 왜 이렇게 규칙을 잘 지키나요? 물었더니 그들의 답변이 인상적이었어요. 규칙이라기보다 배려예요. 내가 지키면 남이 편해지잖아요. 이 말을 듣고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상하이에서는 규칙을 강제로 지키게 하는데 여기는 스스로 지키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었어요. 그 바탕에는 타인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죠. 공부 스트레스는 어때요? 궁금해서 물었어요. 당연히 힘들죠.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라서 견딜만해요. 그들의 밝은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학교 도서관은 정말 놀라웠어요. 스물네 시간 개방의 학생들이 언제든 와서 공부할 수 있었죠. 늦은 시간까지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한 배려였어요. 마지막 날 아침 일주일의 여정을 정리하며 생각에 잠겼어요. 한국 오기 전엔 크고 웅장한 것만이 최고라고 믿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다른 관점을 갖게 되었죠. 호텔 조식을 먹으며 마지막 관찰을 했어요. 직원분들이 외국인인 우리에게도 똑같이 친절하게 대해주시더라고요. 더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계속 챙겨주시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공항 가는 길, 버스 정류장을 다시 한번 자세히 봤어요. 에어컨, 실시간 안내 시스템, 무료 인터넷, 충전 시설. 이 모든 게 시민 편의를 위해 세심하게 준비된 거였죠.
이게 진짜 선진국이구나. 속으로 되뇌었어요. 거대한 건축물이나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시민 개개인의 일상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진정한 선진국의 척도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택시를 탔을 때도 감동받았어요. 기사님이 직접 짐을 실어주시고 외국인인 우리를 배려해 안전하게 운전해 주셨어요. 공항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물었을 때도 친절히 안내해 주셨죠. 인천공항 출국장에서 일주일 전을 떠올렸어요. 그때는 그저 깨끗한 공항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안에 담긴 철학을 이해하게 되었죠. 공항 직원분들도 한국어를 못하는 우리를 위해 영어와 중국어를 섞어가며 도와주셨어요. 그 친절함이 진심으로 고마웠죠. 비행기 탑승 전 친구들과 마지막 이야기를 나눴어요. 상하이 돌아가면 뭐부터 할래? 리페이가 물었어요. 한국어 공부하고 싶어. 언젠가 다시 와서 더 깊이 이해하고 싶거든. 진심이었어요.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알고 싶었죠. 나도 같은 생각이야. 우리가 배운 걸 중국에도 적용하면 좋겠어. 샤오위도 공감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며 창밖으로 서울이 보였어요. 일주일 전엔 작은 도시로만 보였는데 이제는 아름답고 의미 있는 곳으로 보였어요. 상하이 공항에 도착해 부모님을 만났을 때 저는 이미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여행 어땠니? 아빠가 물으셨을 때 한참 말문이 막혔어요. 한국은 정말 특별한 곳이에요. 겨우 그 말만 나왔어요. 일주일의 경험을 어떻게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뭐가 그렇게 특별했는데? 엄마가 궁금해하셨을 때 버스 정류장 에어컨부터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처음엔 그게 뭐가 대단한데? 라고 하셨지만 자세히 듣다 보니 놀라시더라고요. 학교로 돌아가 친구들에게 한국 경험을 공유했어요. 처음엔 에어컨 있는 정류장이 뭐가 특별해? 라는 반응이었지만 자세히 설명하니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시민 개개인을 생각하는 마음이 모든 시설에 녹아있다는 게 놀라운 거야. 제가 설명했어요. 우리는 크기만 추구하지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편안함은 간과하잖아. 그날 이후로 저는 주변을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상하이 버스 정류장엔 에어컨이 없어요. 여름철 더위에 고생하는 시민들을 보며 왜 이런 기본적 배려가 없을까 생각하게 되었죠. 지하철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서로 밀치고 새치기 하는 모습을 보면 한국은 이렇지 않았는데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동네 편의점에 갈 때도 차이를 느꼈어요. 직원의 불친절함과 낙후된 시설을 보며 한국 편의점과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었죠. 육 개월 후 저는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국대학 단기 연수 프로그램에 지원했죠. 다행히 선발되어 다시 한국을 방문할 기회를 얻었어요. 부모님은 처음엔 이해하지 못하셨어요. 왜 꼭 한국이어야 하니?
미국이나 유럽이 더 낫지 않아? 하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에서 배울 점이 정말 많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아빠, 진정한 선진국이 뭔지 직접 보시면 아실 거예요. 크기가 아니라 배려가 선진국을 만들어요. 한국어를 공부하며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어요. 특히 정이라는 개념이 인상적이었어요. 단순한 애정과는 다른 따뜻한 인간관계를 의미하는 말이더라고요. 한국에서 느꼈던 그 따뜻함이 바로 정이었구나 싶었어요. 두 번째 한국 방문 때는 더 많은 걸 보고 배울 수 있었어요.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라 학습자의 자세로 한국 사회를 관찰했죠. 특히 감동받은 건 한국인들의 공동체 의식이었어요. 개인의 편의보다 전체의 조화를 중시하는 문화, 그것이 질서정연한 사회를 만드는 원동력이었죠. 연수를 마치고 돌아온 후 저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어요. 언젠가 중국에도 이런 시민 배려 문화가 정착되도록 기여하고 싶어요. 정책 연구든 사업이든 어떤 분야에서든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철학을 실천하고 싶어요. 지금도 가끔 친구들과 그때를 회상해요. 처음엔 실망했는데 인생을 바꾼 여행이 됐네. 샤오위가 웃으며 말해요. 리페이도 한국대학원 진학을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가 그 일주일을 통해 변화했죠. 한국에서의 일주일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진정한 선진국이 무엇인지, 시민을 배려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깨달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경험이 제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여기까지 중국 엘리트 고등학생 왕메이린의 한국 연수 체험기였습니다. 버스 정류장 에어컨에서 시작된 작은 발견이 한 청소년의 세계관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보셨나요? 진정한 선진국은 거대한 건축물이나 화려한 외관이 아니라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출발한다는 것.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었습니다. 작은 배려가 모여 사회 전체의 품격을 만들고 그런 문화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 시민의식이 성숙하며 자연스럽게 형성된다는 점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놓치고 있는 소중한 배려들이 있지 않을까요? 한 번쯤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내가 먼저 실천하는 작은 배려가 우리 사회를 더 따뜻한 곳으로 만드는 시작이 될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해외에서 한국의 세심한 배려 문화를 경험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배려 실천 사례도 함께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